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12월 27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6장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 사무엘상 16장은 사울 왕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버림을 받고 또 반대로 이렇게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을 이렇게 등장시키고 준비하는 택하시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울이 물러나고 새로운 왕이 다윗이 등장하는 그런 말씀이죠. 아시는 것처럼 사울은 말씀에 대한 불순종으로 인해서 왕의 자리에서 버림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마치 예비하신 것처럼 다윗을 준비시켜 놓고 있었습니다. 이미 하나님 마음속에 누구를 사울 대신해서 왕으로 세울지 이미 다 예정을 하고 계셨죠. 사무엘을 불러서 사울 대신 왕으로 섬길 사람으로 기름을 부어라 한 사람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사울을 뒤이어 왕으로 쓰임받을 사람, 다윗이 등장하는 그런 장면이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슬퍼할 겨를도 허락지 않으시고 이처럼 아주 신속하게 새 사람을 준비하고 세우라고 하십니다. 오늘은 특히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 사람을 세울 때 어떻게 하시는지, 어떤 사람을 택하시고 또 사용하시는지 이런 관점으로 말씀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첫째는 특이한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택하신다는 말씀이죠. 1절에 보시면 후반부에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내가 나를 위해 그의 아들들 가운데서 한 왕을 예비하였느니라. 나는 이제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해서 한 사람을 예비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나를 위해서 가라 하죠. 3절에도 보면 나를 위해서 가라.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해서 기름을 부어라. 나를 위해서 예비하였고 하나님을 위해서 기름을 부어라. 이 모든 중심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시고 사람을 쓸 때 하나님을 위해서 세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세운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세운다고도 할 수 있겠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할 사람을 찾는다고도 볼 수 있겠죠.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는 것은 사람의 영광을 채우기 위해서 그렇게 택하거나 세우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는 뜻이 무엇일까를 깊이 알아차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스스로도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할 때 우리가 만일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를 드린다 한다면 그 말은 그렇게 하고 실제로는 사람의 욕심을 채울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드린다, 하나님을 위해서 드린다 하고도 사실은 자기 욕심을 채우는 그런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지요. 고르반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드렸다 하고는 사실은 자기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려면 먼저는 자기 마음을 비우고 깨끗한 마음, 순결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 우선순위로 그렇게 하는 순전한 마음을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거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런 태도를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택할 때 하나님을 위해서 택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기름을 부어라. 이런 것은 사실은 우리의 근본 존재 이유가, 존재 목적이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 그것이 사람의 실존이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지으셨다 하시는 말씀, 이렇게 보면 사람의 존재 이유가, 존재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만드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맡기시기 위해서 사람이란 존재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유지하는 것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아, 내가 부름받고 택함받은 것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다. 이 사실을 오늘 16장을 읽으면서 깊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사울을 이렇게 불순종 때문에 이렇게 내치고 다른 왕을 찾으시고 세울 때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사람을 택하시고 구별하는 것을 첫 번째 한번 살피시고 앞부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한번 살펴볼 것은 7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택할 때 다른 사람들처럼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쓰시는 사람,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람을 택하고 이렇게 예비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에 따라 하나님의 사람이기도 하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늘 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보통 외모를 보죠. 잘생겼는지, 용모가 어떤지, 학벌이 어떤지, 재산이 어떤지 이런 것을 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택할 때 기준으로 또 은연중에 마음속에 그런 것을 고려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사람의 생각이죠. 하나님은 그런 거 보지 않고 내면을 살핀다고 합니다. 그 내면의 깊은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지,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경외하는 자인지, 이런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이 사람은 전혀 아니다 하고 100% 확신할지라도 반대 현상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 사람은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할 때도 하나님은 바로 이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의 그 내면 중심을 사람이 잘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을 감찰하시고 보시고 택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람이 하는 판단 가지고는 이렇다 저렇다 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래서 항상 겉모양으로, 외모로 사람을 취하거나 택하거나 평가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겠죠. 하나님은 우리와 달리 외면을 보시지 않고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살펴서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자를 택하시고 거룩한 일을 위해서 쓰신다 하는 것을 살피며 또 다윗을 택하는 그런 장면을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13절 보시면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여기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고 하죠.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예비하시고 쓰시는 사람은 자기 충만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이죠. 18절에도 보시면 늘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함께 하는 사람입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이 23절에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 떠나더라.
다윗은 아직 왕도 아니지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함으로 오히려 사울에게 역사하는 악령까지도 쫓아낼 수 있는 하나님이 역사하심이 나타나는 사람인 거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사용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을 나타내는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났다 하는 것은 이미 사울이 다른 아무 표현이 없을지라도 더 이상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만한 사람이 아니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악신이 번뇌케 하고, 그러나 반대로 다윗에게는 여호와의 신, 하나님의 영이 감동이 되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항상 보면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조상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죠. 어디에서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떠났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 하는 순간 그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아니라 버림받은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는 성령이 도우시지 않고는 하나님의 일을 전혀 감당할 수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자기 능력이나 지식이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인도하시고 도우시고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는 그 자체가 쓰임받는 과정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감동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어떤 일을 하든지 기도하고 시작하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고 성령이 함께하는 그런 은혜의 일을 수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은 사무엘상 16장은 사울이 물러나고 다윗이 등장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윗을 예비하고 택하시고 기름을 부으시고 사용하시는지 이런 흐름에 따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첫째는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이 감동을 하죠. 그러니 다른 사람 사울에게 악령이 역사할 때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그 악령을 물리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승리하게 하시고 사울은 오히려 하나님의 버림을 받는 불순종의 죄값을 치르는 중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사울이 역사의 뒤안길로 물러나고 다윗이 실세로 하나님의 영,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예배하시고 사용하는 거룩한 사람으로 등장하는 말씀, 이런 관점으로 사무엘상 16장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사울 왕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버림받았을 때 사무엘을 보내서 이새의 아들 중에 다윗을 택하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사람들은 외모를 보고 준수함을 보지만 하나님은 전혀 외모가 아닌 그 내면 중심을 보시고 그 마음이 어디를 향하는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사람인지를 보고 택하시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되어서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할 때 자기 욕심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 유익한 사람이 되도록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랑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랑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